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튜디오 도로시 조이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방송이에요. 이천이십오 년은 청색 뱀의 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푸른빛을 품은 보석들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릴까 해요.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보석은 블루 사파이어입니다. 다이아몬드, 에메랄드, 루비와 함께 사 대 보석이라고 일컫는 사파이어는 흰색부터 검은색까지 정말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최고로 꼽는 컬러가 블루 사파이어예요. 지금 보여드리는 사파이어는 스리랑카에서 채굴된 사파이어고요. 십일 점 오팔 캐럿의 중량을 가지고 있는 로얄 블루 컬러에 가까운 그런 컬러를 보여주고 있어요. 가격대가 궁금하실 텐데 약 일억 원대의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어요. 지금 보여드리는 반지는 사 점 칠사 캐럿의 사파이어이고요. 좀 전에 보여드렸던 로얄 블루 컬러의 사파이어보다는 조금 더 짙은 걸 볼 수 있어요. 이 사 점 칠사 캐럿의 사파이어의 거래 가격은 약 이천만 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구월의 탄생석인 블루 사파이어는 진실, 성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결혼 이십삼 주년 기념석으로도 사용되고 있는데 당신만을 영원히 사랑하겠어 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블루 사파이어의 의미와 고급스러운 색감 때문인지 영국 왕실 주얼리의 대표적인 보석으로도 사용된답니다. 격식 있는 자리에 나를 고급스럽게 표현한다면 블루 사파이어 주얼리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보석은 탄자나이트입니다. 탄자나이트는 탄자니아 지방에서만 채굴되는 보석으로 고가의 사파이어 대용품으로 많이 사용했던 보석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채굴량이 현저하게 고갈되면서 탄자나이트 자체도 굉장히 귀한 보석이 되었어요. 그래서 사파이어와 같이 지금은 굉장히 고가의 보석이 되었습니다. 근데 사파이어는 경도가 구로 굉장히 강한 보석인데 반해 탄자나이트는 경도가 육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해서 착용해야 되는 보석이에요. 목걸이나 귀걸이로 활용하는 걸 추천드리고 반지는 조금 조심해서 착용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 탄자나이트의 보석은 총 사십 캐럿 정도의 중량을 가지고 있고 거래되는 가격은 사천만 원대예요. 다음 세 번째 보석은 라피스 라줄리입니다. 라틴어로 푸른 돌이라는 뜻이에요. 라주라이트 청색, 칼사이트 백색, 파이라이트 황금색, 이렇게 세 가지 광물이 결합된 암석입니다. 고급스러운 라피스 라줄리는 균일하고 깊은 청색을 띠면서 적절하게 내포물이 조화를 이룬 것이 좋은 제품이에요. 하지만 너무 완벽하게 보여서 플라스틱처럼 보인다면 합성일 가능성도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다음은 블루 토파즈입니다. 블루 토파즈는 밝은 하늘색에서 깊고 진한 블루 컬러까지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있어요. 십일월 탄생석인 블루 토파즈는 고대의 신성한 돌로 여겨져서 악귀를 쫓는 신성한 부적으로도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우정과 희망을 상징하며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 좋은 보석입니다. 다른 청색 보석에 비해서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에 속하고, 지금 보시는 스카이 블루 컬러의 토파즈는 봄이나 여름철 가볍게 코디하시기에 추천드리고요. 또 깊은 컬러의 런던 블루 토파즈는 조금 더 중요한 모임이나 가을에 코디하는 주얼리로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보석은 터키석입니다. 부드러운 청록빛이 특징인 이 보석은 여행의 수호석으로도 알려져 있어요. 터키석은 품질과 크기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작은 크기의 제품은 몇만 원대부터 시작하고, 매트릭스가 적고 색상이 균일한 고품질 터키석은 캐럿당 수십만 원까지도 가격이 나가고 있습니다. 터키석은 상대적으로 부드러운 보석이라 보호 처리가 필수예요. 오일로 코팅된 제품이 내구성이 높아 더 실용적이랍니다. 고대에는 나쁜 기운으로부터 보호해준다는 수호석으로도 알려져 있고, 터키를 통해 유럽으로 전해진 보석이라 해서 터키석이라고 불리고 있답니다. 또 십이월의 탄생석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며 선물하기에 좋은 보석입니다. 이제 보석을 잘 관리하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사파이어와 라피스 라줄리 그리고 블루 토파즈 같은 경우는 경도가 강한 보석이에요. 그래서 보석끼리 부딪히지만 않게 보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터키석은 부드럽기 때문에 땀이나 화학물질에서 보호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모든 보석들은 착용하고 나신 후에는 부드러운 천으로 한번 닦아주시고 자, 개별 케이스에 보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청색 주얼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푸른 뱀의 해를 맞아 청색 주얼리의 특별한 의미를 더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